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이거는 이일육 번하고 이일칠 번이고요. 이거는 육 밀리미터 실, 이거는 오 밀리미터 실입니다. 먼저 이일육 번은 그 이일팔이 번에 커피색 있잖아요. 그거 이제 조금 남은 거 하고 그거랑 비슷한 컬러로 램술하고 순모하고 간절기 실하고 여러 개가 들어갔는데 이거는 육 밀리미터 실이에요. 예, 전체적으로 커피색 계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여기에 들어갈 램술 중에 한 가닥은 이제 멜란지 계열이라서 예, 이렇게 약간 땡땡땡땡 예, 그런 부분이 살짝 보입니다. 그리고 이일칠 번이고요. 이거는 가는 센존 한 가닥 들어가 있고 전체적으로 예, 그냥 딱 겨자색 간절기 실하고 순모 울 백 퍼센트 실하고 램술하고 가는 센존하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에 들어간 간절기 실 중에는 약간 골드빛이 살짝 들어간 겨자색 실도 들어가 있어서 그러니까 한 톤이 아니고 여러 톤이라고 보면 되는데 어쨌든 메인은 여기 조금 밝은 겨자색 있잖아요. 예, 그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